다이아몬드 귀족 집안의 아빠가 어느 날 사고를 당하게 되었는데 근처에 있던 도둑놈이 도와준 줄 알고 은혜를 베풀기로 약속한다. 시간이 흘러서 집안의 아들로 태어난 죠나단은 가문의 뒤를 이을 건 모르겠고 예의 없다고 아빠에게 혼나는 개구쟁이로 살고 있었다. 집에서는 아빠에게 혼나는 철없는 꼬마였지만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양아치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는 정의로운 남자여서 에리나 구해주고 썸녀가 생겼다. 그러고 있었는데 아빠가 은혜 베푼다고 약속했던 도둑놈의 아들이 찾아오고 양자로 들어온 디오와 가족이 되었다. 가족이 되었지만 도둑놈의 피를 이어받은 자식이라 그런지 유산을 다 뺏으려는 못된 마음만 가지고 있었는데 못된 놈이었지만 공부도 잘해 예의도 있어 아빠에게 이쁨 받는 짓은 다해서 아빠 눈에는 효자로 보였다. 못돼 처먹은 디오가 주변 친구들을 이간질해서 왕따로 만들어버리고 사귀고 있던 여친까지 뺏겠다고 성희롱하는 개쓰레기 짓까지 저질러준다. 여친 건드리고 개빡쳐서 도둑놈만 그러지 마라고 주먹으로 후드려 팼는데 디오가 보복한다고 키우고 있던 개를 잔인하게 죽여버렸다. 다시 시간이 흘러서 성인이 되고 아빠가 병에 걸리게 되었는데 유산을 가로채려는 도둑놈이 독으로 아빠를 죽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고 개빡쳐서 도둑놈 집어 던지면서 또 싸웠다. 도둑놈과 싸운 뒤 아빠 약 구하려고 다른 마을로 왔는데 마을 깡패로 활동하고 있던 설명충 스피드 왜건과 싸우게 되고 왜건이와 한바탕 싸우다가 친구가 되고 동료가 되었다. 약 구해서 아빠 병 낫게 하고 못된 도둑놈을 경찰에 신고했는데 집안에 갑으로 모시고 있던 뱀파이어 가면을 훔친 도둑놈이 가면 쓰고 갑자기 뱀파이어가 되었다. 뱀파이어가 된 도둑놈이 본성을 드러내면서 아빠를 죽여버리고 뱀파이어 파워를 가진 도둑놈 잡으려고 다시 한바탕 싸웠다. 싸우다가 몸통을 뚫어서 불 속에 화르르 구이로 만들고 뱀파이어 도둑놈을 잡았다. 흡혈귀 잡다가 부상당하고 여친이 도움받아서 요양하고 있었는데 웬 아저씨가 뱀파이어 도둑놈 아직 안 죽었다고 뱀파이어 때려잡는 빛의 전사로 각성시켜준다. 선파워 힘을 가진 채플린 가문의 아저씨에게 수련받고 빛속성 펀치로 흡혈귀를 녹이는 선파워 라이트 헌터가 되었다. 뱀파이어 왕이 된 도둑놈이 세계를 다스릴 준비하면서 좀비 부하들을 만들고 선파워 힘으로 좀비 부하들과 싸우면서 세계 정복을 막으러 다녔다. 강력한 좀비 부하와 싸우다가 아저씨가 반으로 갈라져서 죽게 되었는데 아저씨가 죽기 직전에 능력치를 전수시켜준다고 아저씨의 빛을 받고 더 강해졌다. 아저씨 반으로 가른 좀비를 분노의 빛속성 펀치로 녹이고 복수해줬다. 부하들 다 잡고 킹 잡으러 뱀파이어 성으로 쳐들어가고 뱀파이어 킹 도둑놈이 태양에 대항한다고 냉동 펀치를 준비해뒀다. 과학 시간에 배운 햇빛이 얼음을 녹이는 상성으로 선파워 냉동 펀치를 가볍게 뚫어버리고 도둑놈을 한 번 더 조졌다. 평화를 되찾고 여친이와 결혼하고 배 타고 신혼을 떠났는데 머리통 안 날렸다고 안 죽고 버틴 도둑놈이 머리만 남은 채로 또 찾아왔다. 도둑놈의 기습으로 방심하다가 치명상을 입게 되고 남은 힘을 다 쥐어짜내서 뱀파이어와 최후의 싸움을 벌였다. 치명상 입어서 가망 없을 것 같아 싸우다가 말려든 피해자의 아기를 데리고 탈출해라고 에리나와 마지막 이별식을 보냈다. 부하들 다 죽고 머리만 남은 도둑놈이 또 탈출하려고 하고 같이 하늘로 가야지 어딜 가냐고 도둑놈의 머리를 꼭 끌어안았다. 그렇게 질긴 도둑놈과 함께 자폭하면서 기묘한 일대 죠죠 스토리가 끝났다.
오십 년이 지나고 집안의 손자였던 조셉이가 대를 이어가게 되고 뱀파이어 가면이 탐났던 인간이 가면을 다시 깨우고 뱀파이어가 또 나타났다. 선파워 라이트의 힘이 무서웠던 뉴 뱀파이어가 조셉이를 습격했는데 조셉이는 졸렬한 싸움이 특기라서 총난사도 하고 수류탄 투척으로 뱀파이어를 찢어버렸다. 찢었는데 다시 재생하면서 잘 안 죽는 것 같아 전략적 후퇴로 도주했다. 어딜 도망치냐고 따라온 뱀파이어가 싸우자고 인질을 잡고 인질이고 나발이고 알아서 해라고 도발 걸었다가 뱀파이어가 인질의 이빨을 하나 뽑았다. 인질 건드리고 개빡쳐서 선파워 라이트 펀치로 뱀파이어를 잡았는데 뱀파이어가 원시 악마가 깨어난다고 설명 중 주절주절 거리면서 하늘로 떠났다. 원시 악마를 길들이겠다는 암 걸리는 군인들이 잘 자고 있던 악마를 억지로 깨우고 군인들 먹방 찍으면서 악마가 깨어났다. 원시 악마를 찾아가서 선파워 힘으로 찢어버렸는데 무한정 살아나는 능력으로 또 살아나서 자연 태양의 힘으로 악마를 돌로 만들고 봉인시켰다. 악마를 봉인시켰더니 잠자고 있던 원시 악마 삼 대장들이 더 깨어나고 같이 악마들을 잠재울 채플린 가문의 손자가 찾아와 동료가 되었다. 악마들 찾아가서 졸렬한 양양펀치로 재롱 부리다가 회오리 주먹 날리는 악마의 회오리 맞으면서 패배하게 되고 승산이 없을 것 같아 다시 전략적 후퇴했다. 도망치고 있다가 들켜서 회오리 악마에게 죽을 뻔했는데 한 달 안에 빡세게 수련해서 재대결하자고 살려달라고 입을 놀려대면서 구걸했더니 살려준다. 한 달 동안 수련시켜준다고 의문의 여자가 나타나서 스승님이 되어주고 스승의 조수로 일하고 있던 수지큐와도 만났다. 스승님이 악마들이 탐내는 최강의 보석을 들고 있었고 보석 쟁탈전을 하게 된 악마가 다시 찾아와서 열심히 수련시킨 선파워 라이트의 힘으로 악마 삼 대장 한 마리를 제거시켰다. 회오리 악마 잡겠다고 혼자 돌진한 친구가 싸우다가 죽게 되고 채플린 아저씨처럼 능력치를 전수시켜준다는 친구의 빛을 받고 더 강해졌다. 회오리 날리는 회오리 악마와 다시 만나서 회오리 악마도 선파워로 조져버렸는데 남은 삼 대장 최종 보스 악마가 스승을 인질로 잡고 보석을 강탈했다. 비급한 짓을 해서 똑같이 졸렬하게 대응해서 빠져나오고 선파워 라이트 파워로 보석 장착하기 전에 보스를 잡고 조졌다. 조져지기 전에 아슬아슬한 한 끗 차이로 보석을 장착한 최종 보스가 풀파워 불사신이 되고 자연과 하나가 되어 햇빛도 안 통하는 무적의 악마가 되었다. 무적의 악마를 잡으려고 비행기 타고 용암 속으로 추락시켜서 용암 범벅으로 만들었는데 용암도 안 통하는 악마에게 손모가지 한쪽 잘리고 개아프게 되었다. 그러던 중에 보석이 알고 봤더니 선파워도 풀파워로 만들어주는 개사기 아이템이었고 템빨로 풀 파워를 얻어서 무적의 악마를 우주로 보내버리고 죽지 않는 무적의 악마를 우주의 비하로 만들어서 전략적으로 이겼다. 다 끝나고 오토메일 따라서 잘려나간 손모가지를 복구시키고 스승님의 조수인 수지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게 되고 스승이었던 이쁜 누나는 알고 봤더니 엄마였다더라 라는 기묘한 이대조조 스토리도 끝났다.